자, 그러면은 우리 이제 A1을 우리가 만들었던 A1 있죠? 그거를 한번 여기로 옮겨 볼게요. A1의 가장 마지막 27강 버전 요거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. 요거 어떻게 옮길까요? 복사해서 일단 자, 다 지우고 다시 해볼게요. 다시 우클릭해서 코드로 열기, 복사합니다. 자, 얘는 살려놓을게요. 얘는 잘라내기 해서 붙여넣기 하고, 왜냐면 여러분 이 스크립트는 제공이 돼요. 이거는 자바스크립트는. 여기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새 폴더 만들었어요. 그냥 여기 있다. 우클릭해서 코드로 열기. 여기서 뭐 해야 돼요? Images, 그 다음에 스크립트. 우클릭해서 뭐 만들어요? CSS. 자, 이 스크립트는 잘못 만들었죠? 우클릭해서 일단 삭제하고 다시 폴더로 만들겠습니다. 스크립트. 그 다음에 얘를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여기 딱 놓으세요. 그러면은 이동합니다. 그래서 우클릭해서 여기서 만들어야 돼요. 여기서 script.js. 여기서 뭐 만들어요? style.css. 여기서 꼭 여기 바깥에 여기서 꼭 index로 만들어야 돼요. 뭐 메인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네. 여기다가 느낌표 탭 해서 요거 KO로 하시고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고 F1 누르고 포맷 하면은 알아서 정리가 돼요. 뭐 이거 하셔도 되고 이거 하셔도 되고, 네, 그럼 알아서 정리를 이렇게 깔끔하게 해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런 녀석, 요 녀석은 쓸 수가 없죠. 요 녀석은 빼고, 자, 여기다가 꼭 이렇게 저스트 쇼핑몰 이렇게 하시고, 자, 스크립트 탭 src 나와요. 이러면 여기 스크립트 엔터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스크립트 탭 src 스크립트 뭐야, 이렇게 여기다 꼭 뭘 붙여요? defer 붙인다. 그 다음에 자, 링크도 CSS의 스타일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던 뭐예요? 자바스크립트는 어디다 넣는다? 여기다가 저장. 여기도 F1 누르고 포맷. 뭐 이거 쓰세요. 그냥 F1 누르고 format document. 이게 뭐냐면 알아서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 console.clear 쓰지 마세요. 여기서는 쓰지 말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뭐야? CSS 복사하세요. 복사하시고, 자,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, 여러분. 요거를 얘를 쓸 수 없죠. 얘를 쓸 수 없어요. 쓸 수 없고, 여기서 폰트를 이렇게 쓸 수 없단 말이에요. 네. 자, 웹디자인 기능사 폰트. 네. 맑은 고딕으로 하세요. 중요합니다, 여러분, 이거. 네, 폰트 통일하는 거 중요해요. 맑은 고딕으로 이렇게 바꾼다. 여기에 있던 요거는 여기에 혹시 뭐 기존에 그 line height라던가 뭐 이런 거 있으면 다 지우세요. 네, 이거. 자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? 우클릭해서 브라우저. 자, 그 다음에 내가 이미지 쓴 거에다가 전부 다 요거 보세요. 이거 탈락이에요, 여러분. 요거는 뭐다? 로고라고라도 적어야 돼요. 네. 여기 보면은 이미지 들어가서 전부 달아야 돼요. 자, 여기서 이제 이거 하고 뭐다? 우클릭해서 연결한 다음에 엣지에서도 확인을 해야 됩니다. 엣지에서도 이렇게 잘 나오는지, 탭 잘 되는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. 됐습니다.